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수직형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총 열네 세대로 이루어진 철근 콘크리트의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고요. 또 걸어서 도보로 식자재 마트가 있기 때문에 도보로도 쇼핑이 가능한 아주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아, 금촌 아이씨가 자차 칠 분 거리에 있고요. 아, 그리고 초중고가 바로 걸어서 육백 미터 안에 있기 때문에 걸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아, 다닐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가 다 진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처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내려가서 주차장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진입로에 서 있는데요. 들어오는 입구가 깨끗하다 보니까 기분이 엄청 좋고 그 햇빛도 좋기 때문에 아주 이 집이 좋아 보이는데요. 지금 집 앞쪽에 보시면은 주차장이 돼 있는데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에서 두 대는 충분히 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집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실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집 앞쪽에 주차장 공간인데요. 가로, 세로로 해서 네 대 정도는 가능한 아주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내부로 좀 들어가 보실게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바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아, 신발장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은 넉넉한 공간들입니다. 보시면은 위쪽에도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그 중문을 통해서 지금 현관에서 올라가면은 거실이 되는 그런 좀 특이한 구조네요. 올라가 보실게요. 현관에서 계단을 올라와 보니까 바로 채광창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 층에 올라와 봤는데요. 일 층이 스물세 평 구조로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화장실, 테라스까지 갖추어져 있는데 아주 햇빛이 굉장히 따뜻하고 좋네요. 지금 이 거실 전부는 편백나무로, 어, 다 그 시공을 하셨는데요. 아, 여러분들 그 편백나무의 장점은 그 피톤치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 탁월한 효과가 있는, 그리고 벌레도 전혀 끓지를 않는다고 하는 그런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은 전부 편백나무로 이렇게 시공을 하셔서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등 보시면은 등, 특이한 등이, 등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픽스창으로 해서 아주 널찍하게 있기 때문에 아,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아주 넓어요. 이런 넓은 창을 보시면 마음이 확 트이고 햇빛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마음이 좀 안정감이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고요. 이 거실에 정말 큰 창이, 통창이 있어서 햇빛 채광 그리고 뭐 뷰까지 아주 죽이는 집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로 바로 나가 볼게요. 지금 그 집에서 바로 거실에서 이어지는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 봤는데요. 아파트 단지 바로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아파트와는 차별화된 아, 나만의 그 전원주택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언급하지만 제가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여름에 수영장을 설치하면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넓고 좋은 공간이에요. 바베큐장도 뭐 좋고 카페테리아도 설치하셔도 좋을 듯한 그런 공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어, 안전 효율을 높여서 이것도 지금 아이들 이렇게 위험하지 않게 머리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뭐 강아지들 놀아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울타리 난간을 설치를 하셨네요. 보시면은 외벽은 스타코 그리고 밑에는 파벽돌로 아, 시공을 하셨는데요. 스타코는 갈라짐 현상도 없을 뿐더러 불에 굉장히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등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밤에는 분위기 좋을 것 같다. 그쵸? <laughs> 이쪽에도 등이 있고요. 씨씨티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해서 아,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도 보시면 이렇게 편리하게 뭐 수저 놓고 밑에 그릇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 삼 구에 하치 후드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아주 넓은 싱크볼, 뭐 물이 튀지 않을 정도로 깊고 넓은 싱크볼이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요 밑에 그 인덕션 밑쪽에 광파 오븐이 있는데 이거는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 하네요. 좋네요. 냉장고 자리 여유 있고요. 위쪽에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김치 냉장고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리를 해서 이 자리에서 뭐 의자만 간단하게 놓고 식사를 하실 수 있겠지만 앞쪽에 그 굉장히 넓은 여유 공간이 있어서 팔 인용 식탁이 들어갈 수 있는 널찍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앞쪽에 픽스창하고 창이 있어서 환기, 아, 픽스창이 아니네요. 창이 넓게 있어서 환기, 채광에 굉장히 좋은 아주 넓고 환한 집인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화장실도 굉장히 넓은 여유가 있는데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이거 좀 가려야 돼요. <laughs> 그 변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쪽에 보시면 아주 넓은 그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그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뭐 진짜 짐을 여기에 뭐 수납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짐들을 다 가득 채워도 될 만한 아주 넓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 문을 열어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외부로 나가는 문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 텃밭, 센스 있게 텃밭까지 아, 가꿀 수 있는 넓은 그런 텃밭 자리가 있고요. 수도 시설까지 되어 있어서 차를 뒤쪽으로 가지고 와서 세차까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정말 아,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편백나무기 때문에 느낌도 좋고 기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단 올라오는 중간에 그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이 층은 스물한 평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실 그리고 방, 아, 화장실까지 다 갖추어져 있는데요. 방이 화이트 톤으로 해서 그, 이 지금 전부 거실인데 굉장히 넓어요. 일 층의 거실을 보셨지만 이 층에 올라와 보니까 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양쪽으로 다 이렇게 벽 쪽으로 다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아주 그냥 햇빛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이 집을 제가 보니까 아, 식구가 많은 분, 또 세대를 분리해서 사실 수 있는 아주 넓고 큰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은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도 뭐 다양하게 예쁘게 응접실처럼 사용을 하셔도 될 듯한 아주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게 이제는 안방인 것 같은데 안방 바로 옆에 파우더룸까지 갖추어져 있고요. 화장실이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깔끔하고 큰 방인데요. 창이 이렇게 넓게 창이, 어, 나와, 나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 채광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앞에 view가 아주 확 트인 게 가슴까지 확 트이는 아주 뭐 전망이 정말 좋은 방입니다. 이 방은 특이한 구조로 지금 양쪽 벽은 다 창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지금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이거를 닫으면 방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방을 쓰셔도 되고 여기는 부부 침실하고 이쪽은 또 컴퓨터 방이나 뭐 서재 이런 걸로 이용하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건축주님이 그 채광이나 이 환기 개방감을 굉장히 살려주셨네요. 창이 굉장히 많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그 등, 매립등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 바로 옆에 파우더룸, 이제 의자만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이렇게 수납장, 과자가 있네요. 수납장. 그리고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의 그 파티션 아주 그냥 샤워기가 <laughs> 굉장히 무슨, 어, 마이크처럼 그렇게 넓은 샤워기가 되어 있고요. 간단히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거울 갖춘 수건 수납장, 그리고 변기까지 갖추어져 있으면서 아주 넓은 화장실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쪽에 지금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창호는 엘지 지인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계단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void 공간, 약간의 void 공간이 아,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삼 층도 스물한 평 구조로 방이 한, 방이 아, 두 개, 그리고 거실, 화장실까지 아, 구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 층도 올라왔지만 아, 이 집이 진짜 장점이 뭐냐면 방만 다닥다닥 있는 게 아니라 거실 공간이 다 층마다 이렇게 여유 있게 있어서 어, 뭐 가족들 그 아이들도 자기만의 그런 개성 있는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정말 넓고 특별한 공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창도 전부 다 위아래 다 창으로 그 널찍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아, 너무 좋아요. 하늘도 오늘 굉장히 맑아 보이고 이렇게 창문 옆에 있으니까 아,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넓은 공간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픽스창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 방도 그 원 플러스 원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요. 넓은 창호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 거실, 또 자그마한 뭐 컴퓨터, 뭐 작업실로 쓰셔도 되고 요즘 재택근무 많이 하잖아요. 그런 공간을 어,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 그 픽스 창호에 매립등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아주 넓은 방이 있어서 뭐 더블 침대, 킹 침대 놓아도 공간들, 공간 여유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 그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나오셔서 또 이 문이 있는데 문 쪽으로 해서 나오시면은 바로 또 파우더 룸으로 연결이 돼요. 파우더 룸 위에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바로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그냥 샤워 부스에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까지 다 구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넓고 그리고 가슴이 뻥 뚫리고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대가족 식구도 가능할 만한 아, 층마다 다 거실이 갖추어진 그런 특별한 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아주 넓은 집을 원하신다면 이 집이 딱 안성맞춤인 것 같고요. 이정민의 드림하우스 언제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그 위쪽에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아, 아무 때나 전화 주셔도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